Like a light lighting up in the dark. You make it right, I forgot how to act, it's so classic. Every time you make me nervous and I lose my words. It's been a while since I forgot the most simple words. I feel calm when you're around, like nothing can break me. Yeah. We are two peas in a pod, two peas in a pod, two peas in a pod, two peas in a pod. That we are two peas in a pod. Now I know why it never worked out before. Hello, it would always turn out bad, so bad. But every time we start a fight, we always stop in time. We both know how to be gentle, never cross the line. I feel calm when you're around, like nothing can break me. Yeah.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료 브이로그 LUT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LUT은 간단하게 빠른 색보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빠르게 색보정은 가능하나 개개인의 촬영 당시 카메라 설정값이나 촬영되는 색감이 다르기 때문에 앞서 보여드린 영상과 완벽하게 똑같이 색보정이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공유드린 LUT effect를 통해서 노출, 대비, 채도, LUT이 영상에 적용되는 강도 등을 조절해서 사용자의 영상에 맞게 변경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사용법을 말씀드리면 LUT effect를 설치해 주시고 이곳을 클릭해 주시면 설치된 effect가 나오게 되는데요. 검색창에 LUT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는 파이널 컷 기본 설치를 해주시면 나타나는 효과고, 두 번째 LUT은 제가 공유드린 LUT effect입니다. 둘 중 어떤 것을 사용해도 LUT을 사용하는 방법은 비슷하니 사용자가 원하시는 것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적용 방법은 drag and drop으로 적용하시고자 하는 영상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 보시면 효과가 적용된 창이 나타나는데요.
먼저 이곳을 눌러주시고 Choose Custom LUT을 클릭해 주시고 저장된 수 LUT 브이로그 폴더를 찾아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픈을 눌러주시면 폴더가 추가됩니다. 다시 이곳을 눌러주시면 방금 추가된 Vlog LUT 폴더가 나오게 되는데요. 사용자의 영상에 맞는 종류를 선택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색상이 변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사용자의 영상에 맞게 적용되는 강도를 조절해 주시고 이곳에서 밝은 영역, 중간 영역, 어두운 영역의 노출을 사용자의 영상에 맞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대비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채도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을 활성화시켜서 오래된 느낌을 더해 줄 수 있습니다. 나머지 종류의 적용 방법은 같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신 DMG 파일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 수 LUT Effects를 Effects에 넣어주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그리고 이곳을 클릭해 주시고 수 LUT Effects를 찾아 클릭하시고 해당 효과를 적용하고 싶으신 영상에 넣어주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클릭해 주시고 Vlog LUT을 추가해 주기 위해서 이곳을 클릭해 주시고 수 LUT 브이로그가 있는 폴더를 찾아서 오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곳을 눌러주시면 Vlog LUT 폴더가 추가되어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영상에 맞춰 원하시는 종류를 골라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무료 브이로그 LUT을 공유해 드렸는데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ike a light, lighting up in the dark.